첫 집리트 성적이 잘 안 나오면 이제 진입하지 않는 게 좋겠군요.
그쵸? 단 최종 점수설이 맞다면요. 이 부분들을 보완했을 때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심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 리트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로스쿨에 진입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왔는데요. 로스쿨을 진입할 때 가장 먼저 거쳐야 하는 단계가 있죠. 바로 집리트를 통해 최종 리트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감을 잡는 단계이죠. 오늘은 로준생분들 사이에서 정말 중요한 쟁점인 이 집리트에 대한 여러 인사이트들을, 특히 집리트에 대한 세 개의 학설을 중심으로 나눠보려 합니다. 그러면은 집리트란 무엇일까요? 리트에 막 관심을 갖게 된 로준생들이 아무 베이스 없이 본인 집 책상에 앉아서 리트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리트 기출문제는 인터넷 검색창에 리트 기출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집리트를 풀고 나서 나온 점수가 바로 집리트 성적입니다.
아, 그러면은 사실상 준비도 하나도 안 한 채 이렇게 경험 삼아 풀어본 집리트 성적이 최종 리트 점수를 예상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그리고 로스쿨 준비 진입 여부를 확정짓는 데 근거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특히 다른 진로를 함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에서 더욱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집리트는 결정적인 근거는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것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확실한 정보가 또 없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리트 시험의 고유한 특징에 있는데요. 공리, 공부해도 리트는 오르지 않는다. 저번 시간에서도 나누었듯이 이 리트 시험은 언어 능력과 추리 능력을 측정하는 시험인 만큼 단기간의 공부로 성적을 올리기 어렵다는 인식이 강한데요. 어떤 시험이든 당연히 학습하면 그만큼 실력이 늘겠죠. 이게 순리겠죠. 근데 평균 리트 준비 기간은 6개월에서 길어야 1년 정도지요. 바로 이 안에 점수를 늘릴 수 있냐가 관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리트 준비를 하면서 친구들에게 여러 대학교 커뮤니티에 있는 리트 관련 글들도 부탁하고 주변 분들께도 많은 질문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아, 이거는 쉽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집리트 최종 점수설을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집리트 성적이 곧 최종 성적이다. 모의고사 때는 조금 오르는 것 같더니 실제 리트 시험을 보니 귀신같이 집리트 성적이 나왔다 등등 많은 분들이 지지하고 계시는 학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첫 집리트 성적이 잘 안 나오면 이제 진입하지 않는 게 좋겠군요.
그쵸? 단 최종 점수설이 맞다면요. 여기서 학설이 더 등장합니다. 둘째, 추리 논증 가능설. 맞다. 단기간에 리트 점수는 잘 오르지 않는다. 다만 추리 영역은 가능하다 라는 학설입니다. 커뮤니티를 보면 생각보다 리트 성적이 오른 케이스가 종종 있었어요. 물론 시험을 잘 본 분들이 점수를 더 많이 공유했을 확률이 있죠. 그래서 실제 분포는 잘 모르지만요. 확실히 추리 영역에서는 조금이지만 연습을 많이 해보면 맞출 수 있는 논리게임 문제들도 등장하고 또 나름의 전형적인 유형들이 있어서 언어 영역보다는 공부 시간 대비 점수 증가가 높다, 유의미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학설, 둘 다 가능설, 응 가능, 추리뿐 아니라 언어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시죠.
아니, 왜 그렇게 사람마다 누구는 성적이 오르고 누구는 추리만 오르고 그럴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리트 관련 경험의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최근에 텍스트를 충분히 많이 보았는가, 즉 학부 과정 동안 리트처럼 텍스트가 많은 시험을 봤었는지 이 여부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공대생들은 주로 학부 전공 수업에 긴 텍스트가 거의 없죠. 아예 없죠. 그치? 그리고 책도 거의 안 읽고.
웹소설은 좀.
그럼 아마도 이제 첫 리트가 낮게 나오기 쉽죠. 대신 그만큼 리트 공부를 거듭하며 텍스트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거치면 수능 국어 볼 때 그 폼이 돌아오면서 이 성적이 조금이라도 오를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건 언어 능력이 향상되는 거랑은 좀 다르죠. 하도 이 긴 호흡의 텍스트를 안 읽다 보니까 무뎌졌던 감각이 돌아오는 거죠. 반면 이미 텍스트가 많은 전공 서적들, 또 비슷한 시험에 능숙하신 분들이 이 집리트를 보신다면 아마 높은 성적이 나오기 쉽겠지만 그만큼 성적이 오르기는 어려운 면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부족한 건 공부하면 더 잘 오른다. 근데 사람마다 부족한 게 좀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썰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뻔한.
마지막으로 저의 집리트 성적과 최종 성적을 데이터로 남겨보려 하는데요. 제가 바로 키보드만 두들기던 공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는 이렇게 집리트 언어 점수가 많이 낮았는데 안 보던 텍스트들을 이제 최종 리트 시험까지 계속 보다 보니까 언어 점수의 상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의 경우는 저번에 나누었듯이 공대 대학원을 같이 준비하면서 늦게까지 진로 고민을 하느라 이제 리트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못했었죠. 그래서 아무래도 짧은 시간 동안 나 자신의 언어 능력, 추리 능력 그 자체를 상승시킨다는 마인드보다는 내 언어 능력과 추리 능력이 이 리트 시험이라는 형태로 평가될 때 제대로 평가되도록, 또 혹시 가능하다면 더 높게 평가되도록 전략적인 이 부분들을 연습한다는 마인드로 리트 준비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 보는 전략으로 가장 간단한 예시는 문제 푸는 순서나 지문을 버리는 기술 등등이 있겠죠. 특히 이 전략적인 부분들도 기회가 될 때 더 자세히 나눠보고 싶은데요. 저에게 도움이 됐던 전략들 중에 당장 생각나는 건 언어 시험 볼 때 5cm 떨어져서 보기, 손가락 걸기, 오답 분류 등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음 영상으로 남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결론! 집리트로 최종 LEET 점수를 예측하는 것은 의견이 많이 갈린다. 다만 두 가지만 체크해봤으면 좋겠다. 첫째, 학부 기간 동안 많은 텍스트를 접했었는가? 둘째, LEET와 같은 적성검사들을 푸는 나름의 전략을 가지고 있는가? 텍스트를 많이 접했고 나름 예전부터 적성시험 전략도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집리트가 꽤나 최종 성적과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험에 익숙하지 않고 전략도 딱히 없는 상태라면 이 부분들을 보완했을 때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뇌피셜 가득한 insight talking이었는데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인데요. LEET 시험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특히 2년 전부터 난이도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텍스트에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처음에 집리트를 푸실 때 가장 최근 2개년 정도는 남겨두시고 5개년 전 정도부터 역순으로 풀든가 이렇게 해서 LEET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 최근 것을 풀 수 있도록 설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끝!